예! <laughs> 저 친구 어디 갔지? 와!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<laughs> 이분은 빠바!
제 실친 일단 저희 문구점으로 순간이동 해볼게요.
우인 베프예요. 네. 이야! 여러분 죄송하고요. 자, 일단 순간이동 휴기줍니다. 다시 도전! 자, 하나.
순간이동 시작! 아니. <laughs> 하나, 둘, 셋.
여러분 순간이동 같습니다.
일단 마트로 고고싱.
자, 마트에 왔는데 저희가 할 건 없고 뭐
야, 이거 샀어요.
안 보여요.
이거 샀어요.
뭐 영상 찍는 거 안 돼서 그냥 사기하고 했어요. 아, 됐고! 일단 눌러볼게요. 그냥 뭐 하세요. 지금 친구가 쇼핑 다 하고 지금 이제 가는 중.
이거 샀어요.
나 딸게.
예? 지금 버디가 따고 있어요, 제 거를.
어떻게 따는 거야?
아, 그렇겠다. 여기 감사.
<laughs>
어, 조심.
지금 제 치친 까고 있고요.
됐어.
한 입만. 아, 됐죠? 왜?
너 한 입 먹어줄게.
제 친구가 먹어주고 왔어요. 나 한 모금만 더 줘.
뭐라고?
한 모금만 더 줘.
더 달래요.
아.
<laughs>
맛있군요. 사이다 맛? 김빠지? 김빠지 사이다. 나 김빠지 사이다 좋아해. <laughs> 또. <laughs> 지금 뭐합니까? 지금 갖고 좋아요?
아.
아.
<laughs>
야, 너 뭐해? 아, 저기요! 지금 얘가 장난쳐요. 야, 먹는 거 장난치면 안 되는 거야. 하지 마. 아. <laughs> 야. 너 관사에서 여기 있으면 이거 자.
응.
아, 이거 왜 안 나와?
이 자식이. 야! 나빴어. 야! 너 너무해. 주지랑 무시하냐?
2탄에 돌아올게요.
자, 여러분, 제가 쇼핑은 다 하고 지금 도시 탐험을 돌아갔습니다. 야, 금자, 금자.
하이로.
안녕하세요. 하이유. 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 지금 햇빛이 있어가지고.
예고 끝.
에? 여러분, 갑자기 제 친구가 사라졌어요.
구독,
좋아요.
좋아요.
꾹! 안녕!